차원이 존재하는 다중우주, 멀티버스, 멀티버스 다이스입니다. 이 멀티버스 다이스와 그 속에 있는 별들은 사람들의 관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에 따라 별들은 탄생하고 사라지며 그들의 우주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거대한 순환 속에서 서로 같지만 다른 세 가지의 별을 보려고 합니다. 바로 문방구 랜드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방구 랜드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주사위 멀티버스 속 첫 번째로 보여드릴 월드는 쇠퇴의 길을 걷고 있는 문방구 랜드입니다. 십 년간 육천여 곳, 일 년간 오백여 곳 가량 폐업하고 있는 문방구의 현주소를 표현한 월드입니다. 이 월드는 에너지원이 되는 관심코인이 부족하여 활활 타오르던 용광로는 작동을 멈추고 주민들로 붐볐던 과거의 건물과 거리들은 무너지고 색을 잃어버린 모습입니다. 이런 참담한 현실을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 이 월드에는 glitch 효과를 주어 당장이라도 무너지고 꺼질 것 같은 느낌을 강조하였습니다. 이 모습은 과연 부정적이고 암담한 미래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일까요? 사람들의 관심은 미래처럼 계속 바뀌어 갑니다. 그것처럼 지금의 문방구 또한 부활하거나 아예 사라져버릴 수도 있겠죠. 이처럼 미래의 다양한 가능성을 직면하기 위해 우리는 또 다른 우주 속 문방구 월드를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주사위를 던져보러 갈까요?
첫 번째 쇠퇴의 문방구 랜드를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엔 두 번째 문방구 랜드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멀티버스 속 문방구 랜드는 지속적으로 번영하는 월드로서 다른 월드와 차별화된 문방구만의 매력을 살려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중심부의 뽑기 용광로는 항상 활성화된 상태로 문방구 랜드에 충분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뽑기 용광로에서는 월드 사람들을 돕는 문방구 유닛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이 월드는 다채로운 색감으로 표현되었고 긍정적인 의미의 노란색을 포인트 컬러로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픽셀 효과를 사용해 문방구 랜드만의 레트로한 느낌을 살려보았고 아기자기한 느낌도 주었습니다. 이로써 이 문방구 랜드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을 것이고 계속해서 발전과 성장을 이어갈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보셨던 두 월드를 잘 기억하시고 이번엔 세 번째 문방구 랜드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볼까요?
오랜 쇠퇴 이후 다시금 부흥하고 있는 문방구랜드입니다. 영원할 것 같던 번영의 순간 이후 사람들의 관심을 잃은 문방구랜드는 쇠퇴하게 됩니다. 지속적인 쇠퇴 속 문방구랜드 주민은 방안을 모색했고 마침 그들의 눈에 과거의 문방구랜드와 같이 반짝하며 빛나는 디지털월드가 보였습니다.
디지털화를 통해 다른 월드의 요소를 편입시켜 관심을 받은 디지털 월드를 통해 다시금 부흥하자는 묘안을 떠올린 문방구랜드 주민들은 이후 묘안을 수용하여 디지털랜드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부흥하게 됩니다. 디지털랜드로 들어가 부흥에 성공한 문방구랜드의 모습은 전체적으로 복셀, 미래도시, 블루톤을 키워드로 작업하여 표현했습니다.
세 가지의 월드를 모두 감상하셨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무한한 우주 속에서 확인할 수 있는 다양한 가능성. 서서히 그리고 빠르게 바뀌고 있는 미래와 비슷하지 않나요? 우리는 급속도로 발전하고 변화하고 있는 흐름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사라져가고 있는 문방구를 통해 다양한 가능성을 제안하고 대비하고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온전히 받아들이려면 계속 생각하고 탐구해야 할 테니까요.